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초록아지매입니다. 성공의 팔 단계 중 제오 단계 성공적인 사업설명회. 네트워크 비즈니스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려면 건전한 가치관과 비전을 가지고 뚜렷한 목표 설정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하며, 성장하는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싶다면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 특히 교육 현장에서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배어나오는 사업 노하우를 직접 배울 수 있는 사업 설명회는 성공의 문턱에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기회의 장소다. 믿음은 듣는 것에서 비롯된다. 이처럼 사업에 대한 신뢰감은 사업 설명을 들을 때 생각난다. 이 사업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노하우는 견고한 시스템 안에 있다. 그런 가치관을 발견하고 비전을 품으며 시스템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곳이 바로 사업 설명회 장소다. 그러므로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각종 미팅에 정규적으로 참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각종 미팅은 아래와 같은 기능이 있다. 다만 유의할 점은 각 명칭들이 그룹마다 조금씩 다르다. 홈미팅, 사업 설명 위주로 운영되는 소규모 미팅, 주간 미팅, 시스템과 제품 설명 위주로 운영되는 중규모 미팅, 세미나 and 랠리, 사업자 개인의 성장을 축하하고 그들의 스토리와 초청 강사의 성공 스토리를 듣는 대규모 미팅, Function, 회계연도 결산이나 분기 결산을 위한 모임으로서 세미나와 랠리 성격을 갖는 초대형 미팅, 홈미팅의 기본, 집으로 잠재 고객이나 초기 사업자를 초청하여 스폰서의 사업 설명을 듣게 하는 방법으로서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친밀감을 느끼게 하면서 사업 설명을 할 수 있다. 홈미팅은 특별한 훈련을 받지 않더라도 누구든지 쉽게 개최할 수 있으며 재능을 필요로 하지도 않는다. 또한 홈미팅은 사람들을 초대하여 따스한 분위기 속에서 사업 설명을 하기 때문에 친밀감을 통한 신뢰관계를 만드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다.
주간 미팅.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는 사업 설명과 시스템 교육, 그리고 제품 교육을 위해 미팅을 하곤 하는데 이것이 바로 주간 미팅이다. 홈미팅이 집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반면에 주간 미팅은 주로 교육장이나 공공장소를 빌려서 개최한다. 새로운 사람을 제외한 리더십 교육에서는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시스템과 제품 교육이 이루어지고 리더의 자세와 사업 경험담 등을 듣고 배우게 된다. 주간 미팅은 교육을 위한 모임이다. 즉, 기존 사업자들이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서 성장하도록 가르치고 격려하는 교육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다. 사업의 두 기둥인 제품 교육과 시스템 교육을 체계적으로 펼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주간 미팅이다. 또 주간 미팅을 통해 기존 사업자들은 성공할 리더들에게 리더의 자세와 사업 노하우 등을 배울 수 있다. 주간 미팅 체험담. 주간 미팅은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교육으로 이루어진다. 성공한 사람들이 직접 사업 설명을 하는 비즈니스 교육 현장이야말로 성공 비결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곳이다. 어떤 교사 출신은 비즈니스 교육 현장에서 삼십 평생 듣고 보지도 못한 살아있는 정보를 전달해 주는 곳에 큰 감명을 받아 사업을 시작했다고 한다. 세미나와 랠리. 홈미팅, 주간 미팅을 통해서 열심히 사업을 하던 사업자들이 각 지역별로 모여 한 달간 진행해, 진행해온 사업 결과를 자축하고 좋은 리더를 초청하여 사업 노하우를 듣는 대규모 동기부여 모임이다. 그리고 그 달에 레벨이 성장한 사람들의 성취담, 경험담 등을 듣고 축하해주는 시간도 갖는다. 스폰서와 파트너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축하해주는 미팅으로서 사업 과정에서 겪은 어려웠던 순간들이나 경험들을 나누는 좋은 시간이다. 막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시기적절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다. 목표를 달성한 모습과 사업 진행 과정을 생생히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들의 가슴 속에 다시 한번 열정의 불을 붙일 수 있는 모임이다.
특히 자신이 속한 그룹의 상위 사업의 스폰서나 사업 파트너가 목표를 달성하여 랠리 무대에서 핀을 성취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하면서 동기부여와 큰 열정을 품는 사업가들이 많다. 막연하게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는 것보다는 사업을 전개하면서 동고동락했던 동료가 성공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엄청난 에너지 분출을 체험하게 된다. 펑션. 펑션은 전국 모든 그룹이 한자리에 모인 초대형 행사로서 각종 이벤트를 가미하여 사업의 규모를 크게 보여준다. 외부 유명 인사를 초대하여 강연을 듣기도 하고 최고 리더들을 초대하여 회사의 향후 방향과 격려의 메시지도 곁들인다. 또한 유명 연예인의 공연을 통해 분위기를 고무시키기도 한다. 펑션의 규모를 보고 동기부여를 크게 받는 사람들도 많다. 자신이 하고 있는 사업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대단한 것이 아니라고 느꼈던 사람들도 이 미팅에 참석해서 사업에 대한 애정이 다시 살아나는 자극과 도전을 받기도 한다. 그리고 언젠가는 자신도 저 큰 무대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는 꿈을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 화려한 드레스와 턱시도 복장을 한 성공자들의 무대 등장은 마치 헐리우드 스타들을 보는 것 같다. 그리고 뒤이어 성공한 사람들에게 보내는 존경과 열렬한 기립박수는 그들을 높여주기 위해서기보다도 자신들도 그들의 성공 반열에 끼게 될 미래를 꿈꿀 수 있기 때문에 보내는 열광의 표시이다. 이미 성공한 사람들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다. 세미나와 랠리나 펑션과 같이 규모가 큰 미팅은 주최 측의 치밀한 사전 준비와 진행으로 화려한 미팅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처음 사업을 접하는 사람들은 홈미팅에서 주간 미팅, 그리고 대규모 미팅에 이르기까지 작은 규모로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참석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스스로 하는 사업 설명, 일 대일 미팅, 홈미팅이나 주간 미팅, 그리고 랠리나 function 등의 모든 미팅에서는 사업 설명을 잘하지 못하는 초보 사업자들이 사업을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스폰서와 그룹 차원에서 환경을 조성해주기 마련이다. 이런 미팅 환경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것은 훌륭한 사업가의 기본 자세다. 그러나 지나치게 미팅에 의존하고 스스로 사업 설명을 하지 않으면 사업 성장에는 한계가 있다. 또한 파트너에게 열심히 사업 설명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그들도 당신을 그대로 복제할 수도 있다. 그리고 평소 사업 설명을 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명절날 다 모여서 장시간을 함께 보내는 일가 친척이나 우연히 만난 친구들에게 사업 설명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에 낭패를 보게 될 수도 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새로운 잠재 고객과 약속을 잡고 스폰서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 스폰서가 급한 일 때문에 갑자기 나올 수 없을 때다. 본인이 하자니 실력이 모자라고 맡길 사람은 없고 이런저런 이유로 좋은 기회를 몇 번 놓치게 되면 사업 중 갑자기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다. 그러므로 스스로 사업 설명을 백 번 이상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사업 설명의 전문가가 되어 성공하는 사업가가 되도록 해야 한다. 처음에는 숙련된 스폰서를 따라다니면서 사업 설명을 배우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일 대일로 사업 설명을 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한다. 일 대일 미팅에서 성공하기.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는 사람들은 홈미팅에 초대하는 일이 비교적 어렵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지만, 자신과 가까운 관계에 있지 않은 사람을 홈미팅에 참여시키는 일은 쉽지 않다. 이런 사람들은 일 대일 미팅을 하는 것이 좋다. 직접 찾아가서 미팅을 갖는 것도 홈미팅의 유형이라 할 수 있다. 오히려 사업에 대해 본격적으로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는 상대에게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대일 미팅이 효과적일 수 있다.
일 대일 미팅의 특징은 첫째, 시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다. 그룹 미팅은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시간에 도착해야 하기 때문에 일 대일 오픈 미팅보다도 시간 제한과 시간 소모가 많다. 하지만 일 대일 미팅은 미리 요점을 준비한 사업 설명 용지로 누구나 쉽게 기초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설명을 단시간 내에 할 수 있다. 둘째, 일 대일 미팅에 필요한 것은 설명용 페이퍼와 사업자의 열정만 있으면 된다. 그러나 그룹 미팅은 교육시설, 초청 강사, 프로그램 진행자, 기타 제반 조건이 따른다. 그러나 일 대일 미팅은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사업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가장 간편한 방법이다. 직장에서도 휴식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짬을 이용하면 된다. 이처럼 일 대일 미팅은 시간 전략, 비용 전략, 틈새 전략을 통해 쉽게 사업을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일 대일 미팅 가이드라인. 네트워크 비즈니스 시스템은 특별한 훈련이나 재능에 관계없이 누구든 쉽게 따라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시스템 속에 속해 있는 일 대일 미팅을 할 때에도 누구나 똑같이 할 수 있도록 프레젠테이션에서 말하려고 하는 요점을 미리 정리해 놓으면 한결 쉽다. 이제부터 일 대일 미팅의 실전에서 사업 설명을 하는 구체적 실전 사례를 대해 알아보자. 일 대일 미팅에도 단계가 있다. 일. 자기소개. 누구누구씨, 오늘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사업 설명을 하기 전에 간단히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누구누구입니다. 현재 어디 어디에 살고 있으며 어느 어느 회사 뭐뭐뭐으로 근무하는 한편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긴장 해소. 땡땡씨 괜찮으시다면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혹은 말씀드리기 전에 땡땡씨에게 대해 알고 싶은데 하고 계신 일은 무엇입니까? 결혼은 하셨습니까? 이 지역에 오래 사셨습니까? 삼. 시간과 수입, 그리고 꿈, 네트워크 비즈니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과 돈 둘 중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의사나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 종사자들은 수입은 높지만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자유롭지 않습니다. 반대로 직장을 잃은 사람들은 시간은 많지만 돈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은 고수입과 자유시간을 동시에 소유하는 것인데 그런 경우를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사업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도 자유시간과 고수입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네트워크 비즈니스입니다. 즉, 네트워크 사업에 참여하는 각각의 사업자들이 독립적인 일 인 자영사업자가 되어서 새로운 유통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대일 미팅할 때 이 사업의 화제거리, 이십일 세기 유통 시스템을 장악하는 대세가 될 것입니다. 무자본, 무점포로 시작하여 위험도 없습니다. 일류 기업이 공급하는 일상생활용품을 유통하는 시스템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비즈니스 스쿨이나 국내 대학에서 정규 과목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변호사, 의사, 교수들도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받고 싶은 수입액을 자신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인세 형태의 권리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업 영역을 무한대로 늘릴 수 있습니다.
자신이 수입을 올리고 싶은 만큼의 소비자 네트워크를 구축하면 한 달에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의 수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네트워크를 더 키우면 몇 년 안에 수억 원을 얻을 수도 있는 사업이 바로 이 네트워크 비즈니스입니다. 감사합니다.